안녕하세요. 네, 우쿨렐레 네 번째 수업을 하겠습니다. 네, 지난, 어, 세 번째 수업에서 어, 타브 악보를 보면서 어, 뻐꾸기 사분의 삼 박자 노래를 멜로디 연주와 스트로크로, 예, 화음으로 연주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사분의 삼 박자 똑같은 곡이긴 하지만, 예, 많이 길어요. 우리 너무 잘 아는 에델바이스란 노래 아시죠? 네, 이 노래를 예, 화음으로 스트로크 한다고 그랬죠. Strumming, stroke, strum 다 같은 말이에요. 네, 이렇게 치는 연주를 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에델바이스 다 아시죠? 에델바이스. 네, 네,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친 거는 다른 주법이에요. 이렇게 rake 주법이라고 또 이렇게 하는 주법도 있어요. 네, 여기도 배워볼 겁니다. 자, 지금 아까 하신 대로 어, down, down, down 사분의 삼 박자를 네, 한 마디 안에 세 번 치는 방법, down 삼 비트죠. Down, down, down. 자, 빨간색으로 음, 코드를 써놨죠. 여기 마디를 이렇게 갈라놨죠. 한 마디 안에 세 박자씩 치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에델, 그 다음에 파, 에, F로 파, C, 아침, 이슬, F, 젖어, 귀여운, 둘, 셋, 미소는 나를 반겨주 눈처럼 빛나는 숨결은 우리들의 자랑 에델 에델바이스.
마 속에 꽃이. 마지막은 한 번 할 때 한 번만 칠 거예요. 네, 제가 소리가 잘 안 올라가서 예쁜 노래 <laughs> 목소리가 들려드리지 못했지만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C, G seven, C, F. 자, C에서 G seven 가는 방법, 또 다시 C에서 F 가는, 바, 가는 방법, 어, 두 번째 시간에 공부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번째 시간에서도 했던 C에서 G seven 가는 방법. 자, C 코드는 네, 맨 아랫줄 세 번째 칸, 네, 하나만 누르면 된다고 했어요. 네, 그 다음에 F는 이 누른 손을 떼기 직전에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칸을 일 번 손으로 가면서 떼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을 사 번 손, 두 번째 칸에 네, 눌렀어요. 다시 C 한번 가볼게요. C. 맨 아랫줄 세 번째 칸. 여기에서 G seven 가는 방법은 하나 옆 칸으로 밀고 가서 세 번째 줄에 놓고, 여긴 두 번째 줄 첫 번째 칸에 놓고, 네, 삼각형을 넣어줬어요. 다시 C로 올게요. 자, 코드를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칸, 일 번 선에 세 번째 칸을 누르면 C 코드. 그 다음에 네, 네. 이 손, 예, 여기 삼 번 선이에요. 그 다음에 일 번 손이 여기로 올 거예요. 자, 일 번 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번 손은 사 번 줄의 두 번째 칸 F 코드. 네. 그 다음에 G seven 그리겠습니다. 네. 자, C가 여기였다 그랬죠? 세 번째 칸에서 두 번째 칸으로 이동을 해서 삼 번 손가락이, 그 다음에 이 번 손가락은 그 칸의 세 번째 줄, 이 번 손. 그 다음에 일 번 손은 두 번째 줄의 첫 번째 칸. 그 삼각형을 만들면 G seven 코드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일 번과 이 번이에요.
네. 자, 이거 기억하시죠? 자, 이쪽으로 갈게요. 자, C 코드를 다 같이 잡아볼게요. 잡으셨나요? 자, 일 번의 세 번째 칸을 이렇게 잡을 때 악기를 내 손 안에 여기, 요 자리에 그냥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앞에 이렇게 쏙 빼서 올려놓으시면 안 되고 여기 둥근 부분이 내 손 여기 둥근 부분에 닿게 놓으셨나요? 악기 이렇게, 이렇게 띄시지 않도록 올려놔 주세요. 띄어서 할 수도 있지만 코드를 잡을 때 힘이 너무 많이 들고 나중에 엄지손이 너무 힘들어져요. 그리고 코드 잡기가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자, 세 번째 칸 눌렀을 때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손을 이렇게 뻗친다든지 다른 데를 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안 하셔야 돼요. 이렇게 둥그런 모양, 계란을 찐 듯이 둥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지 다음 코드를 할 때 이 손이 얼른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있다가 가려면 거리가 있겠죠. 음악은 계속 흐르고 있는데 가장 빠르게 코드를 체인지 해줘야지 다음 코드가 나오잖아요. 화음이. 그래서 C에서 F 가는 방법은 첫 번째 손가락으로 일 번 선으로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칸을 하면서 떼고, 그 다음 두 번째 손가락으로 사 번 선 두 번째 칸을 눌러, 눌러. 두 개 눌렀어요. C는 하나만 누르고 F 코드는 두 개 누르고 G 세븐 코드는 세 개를 눌러요. 자, F 갔죠? F에서 다시 C로 올 땐 다 떼주면서 C로 왔죠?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F, 다시 C. 기타, 이 우쿨렐레에서 손이 많이 멀어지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C에서 다시 G 세븐을 갈 때는 옆 칸으로 밀고 가서 세 번째 줄, 두 번째 줄에서 삼각형을 만들어줘요. 네, G 세븐 코드예요. 여기서 C 하는 방법은 아주 쉽죠? 옆 칸으로 밀고 와서 세 번째 C예요. 다시 C, F, 다시 C, G 세븐. 네, 여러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맑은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저는 많이 했기 때문에 다른 손에 손가락이 닿지 않게 잘 잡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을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잘 잡았어요. 예, 이렇게 날 수도 있어요. 네, 지금은 그냥 그 상태로 자리만 정확히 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더 많이 배우면서 다른 줄을 닿지 않는 방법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가겠습니다. 자, C, G 세븐, C, F 이렇게 가볼게요. 자, 스트로크 하는, 예, 방법은 다운으로만 세 번. 하나, 둘, 셋. 사분의 삼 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down, down, down. 여기서 변형되어 있는 다른 리듬도 있긴 하지만 기본을 정-, 충실히 공부하는, 예, 가르쳐드리는 그런 강사이기 때문에 저는 기본에 굉장히 충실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예, 변형을 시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다 소리가 다 매끄럽게 다른 줄을 건드리지 않았을 때 이런 리듬들이 좀 더 예쁜 소리가 나겠죠. 아직은 기본 리듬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해 볼게요. 에델 에델바이 아침 이슬에 젖어 귀여운 미소는 나를 반기어 주네. 눈처럼 빛나는 숨결은 우리들의 자랑. 에델바이 마음 속에 꽃이여. 엔딩은 한 번만 칠 거예요. 세 박자 중에 한 박만 쳐서 두 박자는 길게 끌므로 해서 끝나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어떠셨나요? 많이 음이 높긴 해요. 저도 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어, 네, 일단은 C 코드로 치면 키가 좀 높긴 하지만 이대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제가 예, 연주만, 박자에 맞춰서 연주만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예, 한마디에 세 박자씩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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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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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둘, 셋. 자, 스트로크 지금 하는 제 손을 보시면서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 손을 보시면서 보실 때 정확하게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근데 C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이 손을 밑에서 앉듯이 잡은 상태로 살짝 눌러줘요. 끈이 있어도 얘가 안 움직이게 하려면 네, 살짝 눌러준 상태로 아까 세 번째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줄과 내 손이 나란히 이렇게 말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이렇게 접어서 어, 스트로크할 두 번째 손가락을 예, 이렇게 해서 네, 부채질 하듯이 치고 한참 섭는 게 아니라 바로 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마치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아니면 차 브러쉬가 네, 반원을 그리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는 길이는 자기 악기 바디만큼, 전 조금 작은 악기긴 한데요. 여기서 여기만큼이 왔다 간다, 갔다 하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왔다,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네, 그래서 예, 지금은 한 마디에 한 번만 치지만 한 마디를 반박씩 쪼개서 칠 때는 이런 연습이 잘 되어 있어야 네, 올라올 때도 건드리죠. 이런 리듬 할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사 비트 할 때, 삼 비트 할 때 다운만 치는 이 손 모형이 이렇게 힘을 다 빼신 상태로 네, 이렇게 움직여줘야 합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 왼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둥근 모양과 내 손 둥근 데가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셋. F도 하나, 둘, 셋. 지 세븐도 하나, 둘, 셋, 하나. 자, 처음부터 노래 한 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작.
아침 이슬에 젖어 귀여운 미소는 나를 반기어주 내 눈처럼 빛나는 숨결은 우리들의 자랑 에델바 에델바 마음 속에 꽃이여. 네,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